안녕하세요, 로이쌤입니다. 여러분, 요즘 정말 날씨가 많이 더워졌죠? 아, 그만큼 여름이 다가왔다, 그만큼 수시 일 차가 눈앞으로 다가왔다라는 느낌이 드는데요. 요즘 기말고사도 끝나고 해서 한숨 돌리고 싶지만 또 우리는 이런 면접을 위해서 또 힘차게 달려나가야 될 때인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렇게 수시철이 다가오다 보니까 우리 고삼 학생들뿐만 아니라 이제 항공과를 꿈꾸는, 조금은 생각하고 있는 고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 친구들도 조금은 긴장을 하고 또 생각이 많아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종종 문의가 들어오기도 하는데, 우리 간혹 똑똑한 우리 친구들은 제가 고등학교 생활을 하면서 어떤 활동을 좀 더 해보면 좋을까요? 라는 이런 질문들을 하곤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 항공과를 꿈꾸는 학생들이 고등학교 생활을 하면서 어떠한 활동들, 어떠한 경험들로 좀 쌓아가면 좋을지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우선 객실 승무원 같은 경우에는 음, 다양한 국적, 외국인들을 응대해야 하는 만큼 이 언어 소통 능력이 정말 중요합니다. 특히 외국어 소통 능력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영어, 외국어 관련 활동들을 한번 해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론 해외로 나가서 직접적으로 영어 공부를 해볼 수 있고 현지인들과 살아볼 수 있다면 좋겠지만 우리가 모두 그런 여건을 갖추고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국내에서 할 수 있는 여러 활동들을 좀 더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단순히 영어 공부하는 거, 자격증 취득하는 것도 있겠지만 다양한 활동들 속에서 그런 역량들도 키우고 그 이외의 다른 역량들, 나의 자질들도 함께 키워나간다면 더 좋은 답변 소재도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예를 들어서 우리 학교에서 우리 동아리 활동도 많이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물론 항공 승무원 동아리도 좋지만요, 뭐 영어 독해 혹은 영어 회화, 아니면 영자 신문 동아리 이런 것들 있죠. 조금은 특색 있는 영어 능력을 확실하게 키워나갈 수 있는 그런 활동들도 꽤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또는 그 외쪽으로 간다면은 영어 캠프라든지 혹은 외국인 친구와의 언어 교환 프로그램, 이런 것들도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것 말고도 우리가 잠깐 해외를 나가볼 수 있는 경험들도 있잖아요. 해외 봉사활동을 간다라든지 아니면은 잠깐 여행을 다녀오는 것도 꽤나 많은 추억과 경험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과정에서 우리는 비행기도 이용할 거고요. 그 속에서 직접 근무하고 계시는 승무원들도 가까이에서 지켜볼 수 있고요. 또한 그 속에서 어떤 서비스를 제공하시는지, 또 그 속에서 내가 그런 서비스를 받아볼 수 있는 것 또한 어, 이후에는 굉장히 나에게는 어, 오랫동안 기억에 남는 소중한 기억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 외에도 봉사활동 같은 것도 이런 관련된 봉사활동 같은 걸 하면 좋잖아요. 다문화 가정, 이런 자녀들을 위한 교육봉사 같은 것도 있을 수가 있겠고, 혹은 외국인 친구들이 한국에서 정착을 하는데 조금 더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이런 멘토링을 하는 것들, 그런 것들도 고등학생들이 참여해 볼 수 있는 것이 있다면은 적극적으로 한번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영어, 외국어 소통이 있었다면 우리 기본적으로 사람들을 많이 응대해야 되기 때문에 기본적인 의사소통, 커뮤니케이션 능력을 키울 수 있는 여러 활동들을 해보면 좋겠습니다. 사실 이게 어떻게 보면 이런 서비스 역량과도 연결이 될 수 있는데, 우리 고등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직접적인 서비스 경험을 가질 기회가 그리 많진 않습니다. 사실 뭐 아르바이트를 해야 하는 건데 음, 아르바이트 한다라는 게 학업에 열중을 해야 되는 학생들의 입장에서는 단순히 이 경험을 해보기 위해서 하기란 조금은 부담이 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저는 학교에서 할 수 있는 활동 같은 것들도 적극적으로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학교에서 진행하는 학교 행사라든지 혹은 설명회 같은 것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어, 그럴 때 좀 더 자발적으로 먼저 나서서 방문객들에게 안내를 전하고 또 설명을 드릴 수 있고, 이런 것 또한 서비스 역량과 충분히 연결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소통 능력, 다른 사람들과 함께 커뮤니케이션하고 대화를 잘 할 수 있다, 이런 역량을 내가 키워보고 싶다, 그리고 직접적인 의사소통 능력을 키워보고 싶다라고 한다면은 우리가 그에 관련된 직접적인 활동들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토론이라든지 연설, 스피치와 같은 경험을 가져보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단순히 이것을 참여했다라는 데 의의를 두기보다는요, 이러한 준비 과정에서는 우리가 많은 조율이 필요하고 대화가 필요할 겁니다. 특히 토론이라고 하면요, 나와 다른 생각을 가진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누고 그에 대한 내가 상대방의 이야기를 존중하고 또 경청하고 또 이해하고 또는 내 의견을 설득시킬 수 있는 것, 이게 바로 진정한 의사소통이 될 수 있겠죠. 자, 그 과정에서 내가 어떻게 합리적으로 상대방에게 말을 건네고 또 나의 의견을 합리적으로 이해시키는가, 이것은 어떻게 보면 서비스 직무에서 또 고객을 응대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진정한 서비스 스킬로 이어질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 그뿐만 아니라 이런 단체 활동 속에서는 그 과정에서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의견을 종합해서 또 좋은 결과물을 내는 것, 성과까지 낼 수 있는 팀워크 역량까지 길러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다음으로는 보다 더 이 항공사, 항공승무원, 이 직무와 직결된 활동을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요. 실제로 다양한 항공사에서 우리 학생들을 대상으로 한 체험 비행이라든지 이런 승무원 교육 관련 프로그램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한번 함께 동참을 해보는 것도 좋겠고요. 그리고 우리 인천, 인천공항 근처에 가시면은 국립항공박물관이 있어요. 그곳에는 항공기 역사부터 해서 정말 다양한 부분, 항공사 승무원의 직무, 또 객실 승무원뿐만 아니라 다른 부분에 있어서도 전반적으로 내가 경험해 볼 수 있고 볼 수 있는 그런 시설들이 갖춰져 있기 때문에 그곳을 꼭 방문해서 이 부분과 관련해서 조금 더 폭넓은 견문을 넓혀보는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우리가 항공 승무원 하면 또 서비스도 있지만 안전 부분도 있잖아요. 이 안전 관련한 활동도 많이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사실 그렇게 많은 기회가 있진 않다고 생각합니다. 요즘엔 교내에서도 이런 안전훈련 같은 것들을 많이 해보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럴 때 그냥 의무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보다 더 나는 승무원을 꿈꾸는 사람으로서 책임감과 사명감을 좀 더 크게 느껴보면서 적극적으로 참여해보는 자세도 좋을 것 같습니다. 혹은 의무소방대, 구급대에서 실시하는 그런 안전교육 프로그램도 잘 찾아보면 있을 겁니다. 그런데도 직접 가서 해보면은 또 전문가들이 보여주시는 그런 모습들, 그리고 구급대원, 소방관들 이런 분들에 대한 책임감, 존경심, 사명감 이런 것들도 우리가 간접적으로나마 느껴볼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보면 우리가 고등학생 신분이라고 할지라도 참여해 볼 수 있는 것, 경험해 볼 수 있는 것들이 꽤나 많다고 생각됩니다. 아무래도 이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는 좀 더 내가 부지런하고 그에 대한 의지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고등학교 생활을 좀 더 의미 있게 그리고 이 직업을 위한 시간으로 채워나간다면 앞으로 시간이 지난 이후에도 여러분들의 그 추억, 고등학생 시절의 생활이 보다 더 의미 있게 남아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런 경험들은 앞으로 이 면접장에서 정말 좋은 많은 소재들로 발휘될 수 있기 때문에 면접관들께 여러분들은 보다 더 경쟁력 있는 지원자로 어필이 될 겁니다.